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 사진이 안 나와 있네 이거. 자, 메시 레벨 21 요거네. 왜 사진이 안 떠? 뭐야? 이거 맞지? 자, 이거 맞나? 이거 맞네, 이거 맞네, 이거 맞다. 자, 일단은 제가 능력치는 이따가 좀 고민하면서 올릴 거야. 지금은 일단은 최대 수준만 누를게요. 뭐 기술이야 말할 것도 없죠. 통솔력, 로빙 컨트롤, 찍기샷, 더블 터치, 원터치 슛, 커브 컨트롤, 중거리 슛, 원터치 패스, PK 키커, 스루 패스. 기가 막히고, 뭐 드리블 미쳤고, 연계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편이고, 골결 미쳤고, 체력이 난 너무 아쉽더라 여러분들. 체력이 제가 저번 금메시도 그렇고 체력이 너무 안 좋아. 응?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갖고 막 전반 막판만 돼도 잘못하면 막 빨피 뜨고 막 그래. 응? DB로 보세요. 업대 놀라움. 아, 괜찮습니다. 이거 거의 다 봐가지고 괜찮습니다. 허브에 아직 메시 안 올라온 것 같아요. 허브? 이거 메시 맞아 이거? 이거 맞는데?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 이거 기술도 맞을걸 다. 이거 맞잖아. 벤제마 아직 안 봤어요. 자, 어쨌든 간에 메시는 체력만 빼면은 스피드도 뭐 솔직히 느려도 됩니다. 체력만 빼면은 기가 막히지 않나. 말도 안 되는 능력치죠? 무조건 여러분들 15,000원 밖에 안 해. 솔직히 이거 뭐지? 11명 팩을 15,000원에 파는 건데, 메시를 포함해서 메시만 막 50,000원에 판다고 해도 여러분들 살걸? 그죠? 근데 메시가 체력까지 좋으면 너무 OP 캐릭이라. OP가 뭐예요? OP가 뭐예요? 자, 메시는 일단 무조건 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네이마르 주니어. 요것도 사진 안 나온 거 요건가 보다. 레벨 19. 자, 레벨 19 만나볼게요.
부부 레벨 19 맞아. 능력치도 맞습니다. 똑같습니다. 자, 최대 수준 눌러보면은 찬스 메이커네요. 네이마르 찬스 메이커고 드리블 뭐 일단 미쳤고요. 골결이 저번보다 좋아졌나? 뭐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골결 이 정도면은 공격수는 아닌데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야. 연계가 저번보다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. 어? 저번처럼 저는 드리블을 낮추고 연계를 조금 올리지 않을까. 연계. 요 정도. 자, 네이마르는 일단은 기술은 커트 비하인드 턴, 더블 터치, 엘라스티코, 커브 컨트롤, 잔꾀, 노룩 패스, PK 키커, 라보나킥, 시저스 사포. 저번 네이마르랑 비교하면 커브 컨트롤이 추가됐습니다. 커브 컨트롤이 추가됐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능력치는 그렇게 막 저번 거랑 비교했을 때 엄청 좋진 않고 뭐 도찐 개찐. 브라질 아르헨 대통합 스쿼드 가능 쿨? 글쎄. 킥파워가 엄청 약해. 킥파워 너무 약해. 약간 조금 애매합니다. 애매합니다. 네이마르는 어쨌든 간에 커브 컨트롤이 추가돼가지고 골결은 이제 커브 컨트롤 뭐야 이거 왜 나? 어쨌든 간에 골은 잘 넣을 것 같아. 감아차기 능력치가 낮지만은 이 정도만 돼도 감아차기 커브 컨트롤이 있으면 잘 들어가거든요. 요거는 좋다. 요번 네이마르가. 좀 애매하긴 합니다. 저번 네이마르랑 비교하면은 장단점이 바뀐 느낌 정도. 그냥 2주 선수들로 뽑는 게 가성비 짱일 듯. 그렇긴 하지. 저렇게 파는 거 별로 안 땡기는데. 자, 그 다음에 니온진. 얘 뭔데? 나 얘 누구야? 여러분 얘 누군지 알아? 이것도 에픽이야. 어? 기술도 꽉 차고 이토? 이토? 이토라고 검색하면 나오네. 이토? 이토. 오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그냥 별 차이 없어요. 그죠 그죠 그죠. 이토상. 자, 이토는 요건가 레벨이 57 미쳤네. 레벨이 무슨 57까지 올라가? 자, 요겁니다. 요거. 윙 스트라이커고 키가 176. 순발력이 되게 좋네.
드리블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네. 이거 자동 할당하니까. 자, 어쨌든 슈퍼 조커네. 슈퍼 조커고 컷 비하인드 턴, 더블 터치, 힐 트릭, 커브 컨트롤, 잔꾀, pinpoint 크로스, 라이징 슛, 시저스, 슈퍼 조커, 스루 패스. 안 뽑을 거지? 뽑지 마. 레벨이 높긴 한데 그래도 능력치는 안 좋아. 자, 마지막 벤제마 보자. 벤제마. 오늘 여러분들 마지막이다 드디어. 이제 게임하러 갈 수 있다. 와, 몇 시간 동안 이걸 본 거야 우리? 자, 벤제마 레벨이 22. 흥민이가 훨씬 좋겠네. 레벨 22짜리 여기다. 자, 벤제마 playmaking 포워드고요. Acrobatic 쇼 통솔력, 로빙 컨트롤, 커트 비하인드 턴, 찍기샷, 원터치 슛, 헤딩, 힐 트릭, 커브 컨트롤, 스루 패스. 자, 스루 패스가 달린 공격수 굉장히 유니크하고요. 커브 컨트롤도 있고 원터치 슛 있고. 자, 보면은 벤제마 공격 센스가 기가 막히고 스피드가 너무 느린데? 잠깐만, 공격 센스 너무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거? 스피드 좀 올려주자. 와, 그래도 느리다. 어? 벤제마가 원래 이렇게 느렸나? 근데 playmaking 포워드인데 패스 능력치도 별로 안 좋은데? 골결을 좀 내려야 되나? 골결 90까지만 하고 패스를 좀 올려줄까? 패스 4개만 올려주자. 요 정도. 대략 요 정도 느낌 나온다 여러분들. 벤제마? 벤제마 좀 애매하다 그지? 그러게 벤제마 예전에 원터치 패스 있지 않았어요? 난 노골진 카드 리뷰하고 뽑기 할 때가 가장 재밌네. 아이 정말요? 이거 여러분들 지루할까봐. 붕대담! 여러분들 요번에 이제 붕대 추가됐잖아. 갬성. 갬성용으로 벤제마 쓰기 좀 좋다. 그러면 네이마르는 뽑는 게 좋을까요? 네이마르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. 그 금네이마르가 없으면 무조건 뽑으시고, 그냥 네이마르는 뭐 그냥 몰라. 네이마르 좀 애매해. 응. 반대로 우리나라 국대가 에픽도 나오고 국대도 나온다면 둘 다 다 뽑을까요? 우리도? 전 무조건 뽑습니다. 저는 국뽕이 좀 심해가지고. 올리비에 지루만큼 지루한 노골크 카드 리뷰, 그런 얘기 하지 마요. 자, 벤제마 여러분들 이거 애매한 능력치 맞지? 스피드가 너무 너무 안 돼. 너무 안 돼. 자, 그러면 우리는 메시랑 <clears throat> 네이마르만 저는 사겠습니다. 일단 그렇게 한번 구매를 해보자.